아니야, 가잖아. 아니야?
하래.
머리 박은 거야? 아, 진짜 힘들어 죽겠어, 궁팡. 아빠가 무슨 궁팡의 노예도 아니고. 어? 아, 힘들어.
만져줘봐, 만져줘봐. 이제 머리 박겠지.
아, 힘들어. 아니야, 안 박어.
박잖아. <laughs> 박잖아. 다시 하래.
아, 진짜. 어디야, 여기야? 여기 해달라고, 여기? 아, 힘들어, 씨.
다시 만져줘, 이제.
아, 무한, 아, 그럼 무한반복이라고. 아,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아, 진짜 오늘 일어나서부터 계속 이 짓거리만 하고 있어. 아, 나 게임도 못하고.